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.
주님 영광 받으소서.
그때 예수님께서 티로 지역을 떠나 시돈을 거쳐 데카폴리스 지역 한가운데를 가로질러 갈릴레아 호수로 돌아오셨다. 그러자 사람들이 귀먹고 말 더듬는 이를 예수님께 데리고 와서 그에게 손을 얹어 주십사고 청하였다. 예수님께서는 그를 군중에게서 따로 데리고 나가셔서 당신 손가락을 그의 두 귀에 넣으셨다가 침을 발라 그의 혀에 손을 대셨다. 그러고 나서 하늘을 우러러 한숨을 내신 다음 그에게 에파타 곧 열려라 하고 말씀하셨다. 그러자 곧바로 그의 귀가 열리고 묶인 혀가 풀려서 말을 제대로 하게 되었다. 예수님께서는 이 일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고 그들에게 분부하셨다. 그러나 그렇게 분부하실수록 그들은 더욱더 널리 알렸다. 사람들은 더할 나위 없이 놀라서 말하였다. 저분이 하신 일은 모두 훌륭하다. 귀먹은 이들은 듣게 하시고 말 못하는 이들은 말하게 하시는구나. 주님의 말씀입니다.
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.
오늘 우리가 복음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갈릴레아 호수로 돌아가셨는데 그곳에서 사람들이 귀먹고 말 더듬는 이를 예수님께 데리고 왔다고 그에게 손을 얹어 주십사고 청하였다. 우리가 오늘 들은 이 복음의 말씀을 그냥 단편적으로 표면, 표면적으로 아, 예수님께서 벙어리였고 또 귀머거리였던 그를 치유해 주셨다라고도 이렇게 우리가 이 복음을 묵상할 수 있어요. 그렇다면은 그 묵상을 하는 본인은 그러면은 어, 눈이 멀고 귀가 들리지 않는 이는 아니잖아.
예? 여러분들 눈이 뭐셔요? 또 이게 눈은 안 멀고 귀, 귀가 먹었다고 그랬어요. 그러고 말을 더듬는 이라고 그랬어요. 예. 그러니까 이 사람은 귀도 들리지도 않고 말도 더듬이니까 얼마나 사는데 어, 의사소통이 안 되겠죠, 그죠? 들, 일단 들리지가 않으니까. 남들이 이렇게 이야기를 할 때 들리지를 않으니까. 또 그리고 동시에 뭐예요? 자기 의사 표현을 하려고 해도 말을 더듬으니까 이게 의사 전달이 제대로 안 되겠죠, 그죠? 근데 나는 이게 귀 먹고 말 더듬는 이는 겉으로 기능적으로는 그것이 아닐지 모르지만 영적으로 어, 나는 과연 음? 귀, 귀를 먹지 않고 또 말을 유창하게 하는 사람인가? 음? 이거를 영적인 차원에서 본다면은 우리가 귀가 먹었다, 또 말이 더듬는다, 이것을 인간관계 차원이 아니라 하느님과의 관계에서 볼 때 하느님이 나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나는 알아듣는가? 여러분들 어떠셔요? 예? 그럼 귀 먹었네. 예? 그리고 내가 분명히 예수님께서도 그렇고 또 성령이 오시면 또 우리 가운데에서 나를 통해서 또 그, 어, 이 말을 통해서 복음을 전하라고 그러는데 어, 내가 하는 말을 보면은 어, 진정 내가 복음의 그 말을 전하는 어, 이 기능을 제대로 수행하고 있는가? 그렇다면은 이 이천 년 전 오늘 예수님께서 그, 어, 귀먹고 말 더듬는 이에게 열려라 했듯이 나도 진정으로 이 복음의 말씀 속에서 내 자신이 바로 그 이천 년 전 그 말 더듬고 귀먹은 그 또 다른 그라는 것을 내가 깨달을 때 오늘, 어, 이 복음의 말씀을 들으면서 내 마음도 주님 저도 열리게 해주십시오 라고 간절한 마음이 들지 않겠어요? 별로 뭐 호응이 없네. 예. 아, 나는 뭐 잘 듣고 뭐 말 뭐 말하는데, 근데 우리가 보이진 않지만 영적인 차원의 예수님께서 그에게 어떤 기능적인 어떤 치유를 통해서 그가, 어, 제 기능을 또 발휘를 했지 않습니까? 알리지 말라고 했는데 또 나가서 그 그 본인뿐만 아니라 그 주위에서 그를 데리고 왔던 사람들, 또 그 공간 속에 함께했던 사람들도 그 상황을 보고 어, 놀랐죠. 그러면서 이거를 알렸다고 그랬어요. 그러면서 그 알렸는데 저분이 하신 일은 모두 훌륭하다. 귀먹은 이들은 듣게 하시고 말 못하는 이들은 말하게 하시는구나. 그래서 우리가 진정으로 어, 예수님을 어, 우리가 만나고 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당신의 사도로서 어, 당신의 그 사도직을 수행하는 데 있어서는 먼저 어, 당신께서 분부하시고 이루시는 것을 듣게끔 우리를 열어주셨다는 거예요. 또 그리고 우리를 우리에게 이미 어, 복음을 전하도록 우리에게 그러한 능력도 주셨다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사도라고 하는 것이죠. 여러분들 사도라는 것은 그냥 뭐 일을 시키기 위해서 사도가 아니라 예수님께서 그 공생애 중에 그 제자들을 파견할 때 보면은 마귀를 제어할 수 있는 권능을 주셨다고 그랬어요. 그리고 그들을 이렇게 파견하시죠. 그래서 이 사도라는 것은 이미 하나님께서 그것을 수행할 능력과 권한을 이미 주셨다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진정으로 이 사도의 삶을 살아가려고 한다면은 진정으로 하나님이 주신 선재하신 그 하나님의 은총과 은사들이 내 안에서 어, 활, 활동하시고 그것이 나의 존재를 통해서 어, 활용이 되느냐 이것이죠. 예? 그래서 우리가 어떤 기능적인 차원에서 이런 어, 우리가 사도직을 수행하는 데 있어서 내가 말을 하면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을 담대히 전하고 또 하나님께서 이를테면은 바오로 사도가 일 차 전도 여행을 할 때 자신은 소아시아에 가서 복음을 전하려고 했는데 성령께서 그것을 막으셨다고 그랬죠. 그거는 뭐예요? 들을 귀가 있다는 거예요. 그리고 어, 사도행전 팔 장에도 보면은 필립보스가 그 천사가 어, 어느 길로 가라고 그러죠. 그래서 그것을 듣고 그 길을 떠납니다. 그거는 뭐예요? 들을 귀가 있다는 것이죠. 그래서 들은 대로 또 내 의지가 행동으로 그대로 실천하는 것. 그리고 그것을 수행하고 또 하나님께서는 또 그 필립보스를 어느새 또 다른 지역으로 또 이끌어 가셔요. 그래서 우리가 볼 때 우리가 듣고 말하는 이 기능, 이것은 이제 내가 어, 세상적으로 인간 사이에 있어서도 이런 듣는 것과 말하는 것에 의해서 이게 왜곡이 되고 또 불통이 되다 보면은 서로 간에 이 의사가 전달이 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오해와 판단과 또 그것으로 인해서 또 상처받았다고 그러잖아요. 그러니까 우리가 이 기능적인 것으로 내가 온전하다고 해서 이게 제대로 이것이 행사되는 것이 아니죠. 그것처럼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내가 매일 하나님 앞에 와 있어도 듣지를 못하고 또 하나님께서 복음을 전하라고 했는데 그 사람 입에서 나오는 말을 보면은 지극히 세속적인 말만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어떤 성당이나 교우들끼리 있을 때는 아주 보면은 고상한 척하다가 돌아서서 집에 가면 어떻게 그 사람이 어떻게 그 입에서 어떻게 그런 말이 나오냐 이거예요. 남편한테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 있어요? 자녀들한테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 있어요? 그것은 어떻게 보면은 하느님과의 이 교통이 제대로 이 통교가 되지 않는다는 것이죠. 그래서 우리가 어떤 면에서 뭐뭐 척하는 것, 그래서 예수님이 위선적이라는 것, 이것은 나의 어떤 겉으로 드러나는 그 행위 이면에 내 존재가, 내 내면이 과연 하나님 것으로부터 오는 은총을 받고 그 은총이 나를 통해서 흘러가는지. 그래서 이 힘없고 말 더듬는 이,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에서도 보면 사무엘 상근에 그 어린 사무엘이 사무엘아 사무엘아 불렀는데 그 제사장에게 갔는데 엘리는 뭐라고 그래요? 가서 자라 그러죠. 그러니까 이거, 이것은 우리가 이 듣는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어, 내가 듣, 들으려고 해도 듣지 못하죠. 하나님께서 열어주셔야 돼요. 그래야지 내가 들을 수 있어요. 이를테면 우리가 창세기 십이 장에 그 우르에 있던 그 아브라함을 하나님께서 내 친척과 고향 땅을 떠나라 할 때 아브라함 귀는 무슨 뭐 청력이 좋아가지고 그 하나님 말씀을 그렇게 들었겠어요. 하나님께서 먼저 열어주셔야죠. 그렇기 때문에 이 하나님께서 열어주신다는 것은 내가 내 것으로 가득 차 있는데 하나님과의 어떤 관계에 있어서도 어떤 통교에 있어서는 아무런 관심이 없고 세상적이고 지상적이고 나 중심적인 삶으로 점철되어 있다면은 하나님께서 열려라 하더라도 내 귀가 열리지 않죠.
그렇다면은 하나님께서 그 영혼을 볼 때 열려라 하고 그 길을 열어주실 때는 늘 말씀을 사모하고 또 매일 그 말씀을 묵상하려고, 어? 지혜서에 나오는 그 침문간에 그 지혜가 기다리고 있는 것을 아침 새벽부터 기다리는 그런 영혼에게는 어느 누구도 듣지 못하는 그 길을 에파타하고 열어주신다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그러한 갈망, 목마른 사슴처럼 어떤 그런 영적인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의 말씀에 대한 목마름이 있을 때 예수님께서는 그의 길을 열어주신다는 거예요. 그러나 꼭 열어주신다고 해서 어떤 우리가 생각하는 어떤 어, 언어적인 것이 아니래도 듣는다라는 것은 어떤 언어의 형식이 아니라도 어떤 세상의 여러 가지 그 상황들 속에서 여러 가지 잡음이 들리더라도 그 소리 이면에 있는 하나님의 뜻을 내가 또 들을 수 있다는 거예요. 이것은 어떤 듣는다고 해서 우리가 지금 의사소통을 하는 이런 어떤 언어 형식을 뛰어넘는다는 것이죠. 어떤 때는 그 엘리야가 그 동굴에 숨었을 때 지진과 불 속에도 계시지 않았지만은 침묵 중에 조용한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습니까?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열린 길을 주실 때는 내가 침묵할 수 있는 그런 덕을 쌓아야 되죠. 내가 분주하고 시끄럽고 어, 그러한 가운데는 예수님이 오늘 그 어, 벙어리에게 어? 말 못하는 그 귀머거리에게 열려라 하더라도 들을 수가 없는 것이죠. 그래서 우리는 늘 분주한 가운데서도 시끄러운 가운데서도 어떤 침묵과 하나님 안에서 머무르려고 하는 그런 우리 훈련을 할 때 하나님께서는 이 에파타가 우리 안에서 이루어진다는 것이죠. 그리고 이 말 못하는 것도 역시 우리에게 있어서는 내가 과연 이웃에게 내 추수밭의 일꾼으로서 진정으로 내가 복음을 전하려고 하는 내 안에 열망이 있는가? 그 열망이 있는 사람에게는 또 하나님께서 또 은총과 더불어서 은사를 베풀어 주시죠. 말씀의 은사, 또 믿음의 은사, 지혜와 통달의 여러 가지 은사를 또 주셔요. 그러면 그 은사에 힘입어서 자기가 하는 것이 아니라 뭐예요? 성령께서 그의 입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것이죠.
우리가 어떤 경우에 무슨 뭐 성경 구절을 막 달달달 외우고 해가지고 막 몇 장 몇 절 몇 장 몇 절. 제가 그전에도 그 대학원 다닐 때 같이 다니던 어 어떤 선생님인데, 그 선생님이 제가 그 세미나 때 어떤 나눔을 했는데 끝나고 나서 피드백 오셨는데, 아, 천주교 신부님이 뭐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 있어요? 뭐 그러면서 뭐, 뭐 말이 좀 귀에 거슬렸는가 봐. 그러면서 몇 장 몇 절에 가라사대 이러면서 몇 장 몇 절에 무슨 말씀이 있는데 그걸, 그거 듣는데 분명히 그 사람은 그 성경 말씀을 그 입을 통해서 나에게 말을 하는데 그 말씀이 나한테 꽂히긴 꽂혔는데 쌍날칼이 돼서 나의 영혼을 밝히기보다는 상처로 꽂힌 거예요. 이게 말씀이 오히려. 그것은 그 사람이 어떤 하느님으로부터 그 혀를 사용했기보다는 자기가 자기 편의에서 그 말씀을 쏘아버린 거죠. 그러니까 이게 불화살이 돼서 그 사람의 마음에 그냥 꽂혀버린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아, 이 말씀도 그냥 뭐 성경 말씀이라고 해가지고 그냥 내뱉는다 해서 이게 복음이 아니구나. 그래서 우리가 성경에서도 보면은 예수님을 유혹했던 그 사탄도 뭐로 유혹을 해요? 말씀으로 유혹하죠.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겉으로 볼 때, 아, 저 사람이 그 뭐 성경 구절 하나님에 대해서 말을 하는데, 아, 저 사람이 복음을 전하구나. 근데 열매가 없어요. 그 사람이 열심히 자기 딴에는 복음을 전한다고 하지만은 열매가 없다는 거예요. 이것은 뭐예요? 자기가 하기 때문이죠. 그래서 이건 역시 뭡니까? 하나님께서 에파타, 열려라. 똑같은 이 발성기관을 통해서, 혀를 통해서 내가 복음이 선포되려면은 하나님께서 이 말하는 것도 뭐예요? 열어주셔야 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복음의 어, 뭘 묵상하면서 내 듣고 말하는 이 기능이 진정으로 하나님의 은총을 받아가지고 하나님의 자녀답게, 하나님의 사도답게 진정으로 내가 담대히 그 하나님의 일을 행할 수 있다면 얼마나 큰 축복이겠어요. 여러분들 마음속에 그러한 열망이 있습니까? 그것보다는 세상살이, 어? 어, 내가 살아가야 될 것, 그것에 더 관심이 있다면은 오늘 이 복음을 통해서 에파타 하더라도 이곳에서도 어떤 영혼들은 에파타해서 뭐예요? 열린다는 거예요. 어, 이, 그날 어, 그 미사 갔다 오고 나서 뭐가 들려. 그러니까 헛게 들리는 게 아니고 이제 하느님의 말씀이 들리기 시작해요.
그래서 여러분들 진단을 해보쇼. 미사에 참여해가지고 말씀 전례를 할 때 내 귀가 열리면 어떤 말씀, 그러니까 우리가 그 개회식 때부터 해서 어, 입당송, 봉기도, 또 일독서, 화답송, 복음 환호송, 그 다음에 복음, 그리고 예물기도, 또 영성체송, 영성체 우기도, 이 모든 말씀들 중에 그 미사에 참여하면 나한테 어떤 말씀이 나에게 들린다는 거예요. 박힌다는 것이죠. 그리고 더불어서 사제가 가서 복음을 전하십시오 할 때 진정으로 하나님께서는 뭐예요? 우리에게 전할 능력을 주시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이 미사를 파하고 파견되었을 때 밖으로 나가서 만나는 이들에게 내가 미사에 그냥 예식에 참석했을 뿐인데 하나님은 은총으로 내 귀를 통해서 내 말씀을 담아주셨고 내 입에 입을 능력을 주셔서 뭐예요? 내가 담대히 복음을 전하게 하는 거예요. 이러면은 이 은총, 이 은총의 보고인 이 미사전례의 이 시간이 보면 엄청난 은총의 시간이 돼요. 내가 하나님 말씀을 듣죠. 그리고 하나님은 그 영혼을 당신의 그 말씀의 파수꾼으로 세웠기 때문에 그를 파견하실 때 그가 머무르는 곳에 뭐예요? 말씀을 전하게 또 그를 이끌어 가신다. 그래서 결국 우리는 오늘 일독서의 솔로몬을 통해서 그 어, 아버지인 다윗 역시 유종의 미를 거둬야 되는데 결국 말년에 또 인구조사를 해가지고 또 하나님으로부터 또 벌을 받죠. 근데 이 솔로몬 역시 부전자전이라고 또 보면은 이방 여인들을 아내로 맞아들이면서 그들을 통해서 들어온 이방 신들을 또 섬기게 되면서 결국 이 나라가 갈라지게 되죠. 그러나 우리는 이 이스라엘 공동체는 특수한 하나님의 공동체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이 공동체는 열두 지파, 야곱의 아들들의 열두 아들을 상징하는 열두 지파 계약 공동체라는 거예요. 근데 지금 보면 다 떨궈져 버리고 이제 한 유다 지파만 남은 거예요. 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, 그 왕자를 이끌어 가시겠다. 그러나 어떻게 보면 겉으로 볼 때는 아, 이스라엘 공동체가 이제 파괴되고 멸망되었구나. 그러지만 그것 한 지파라도 뭐예요? 그들 통해서 예수님을 낳게 하시고 결국 신약의 열두 사도의 그 반석을 통해서 뭐예요? 교회가 세워지잖아요. 그러니까 우리가 그래요. 어떤 가정 공동체 안에서도 전체적인 분위기가 어떤 하느님 뜻대로 잘 되지 않고 평화가 있더라도 한 사람이라도 에파타해서 귀가 열리고 입이 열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? 그 공동체가 다시 회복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오늘 미사에 참여한 여러분들도 진정으로 내가 듣고 말할 수 있는 이러한 하느님의 그 자녀이며 사도인 우리에게 다시금 회복의 은총을 내리셔서 나도 하느님 말씀을 듣고 하느님 말씀을 선포할 수 있는 사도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느님께 자비를 구하도록 합시다.